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자. 헐 허허허. 삼 분 사십육 초. 시간도 해자야.
전 제일의 자리를 놓고 벌이는 마지막 대결.
일단 처음은 바로 볼게요. 그냥 조용히 풀로 보겠습니다.
먼저 경기장에 입장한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풀로.
이번 비보제 혜성같이 등장한 브레이커!
이야, 갑옷 멋있는데? 오호, 브레이커. 어, 자세 장난 아닌데 어, 약간 척척척척 해가지고.
그의 상대는 창천이감 금강! 과연 금강은 지난 패배를 수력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경기 시작합니다!
창천 최강의 기공사 금강.
시작과 함께 빠르게 접근하는 브레이커!
오, 스킬 뭐야?
브레이커의 강력한 공격에 금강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오, 일단 아대는 비슷한 느낌이에요, 인파이터랑.
오, 금강의 반격! 하지만 브레이커의 수많은 주먹이 그대로 작렬합니다.
음, 어제 공개됐던 영상이랑 좀 트포를 좀 다르게 찍었나 본데? 와, 이것도 뭐야? 아, 핵펀치 같은 스킬 있는데요?
비틀거리는 금강! 비장의 수를 준비합니다. 이에 맞서는 브레이커!
아덴 켰다. 잠만 잠만 아 잠깐 잠만 제가 캠 좀 옮겨드릴게요.
오히려 정면으로 파고듭니다.
아, 그냥 볼게요, 그냥 볼게요. 예.
매서운 공격 이어지는 가운데 브레이커 마지막 승리를 향해 높이 떠오릅니다.
오,
시시하군.
뭐야?
이게 무슨 일인가요?
어이? 이거 뭐야?
금강이 괴한의 공격에 쓰러졌습니다.
천하 제일을 가르는 대회라더니.
수라도, 아, 수라도야?
너는 강자인가 약자인가?
내가 상대주에 대답하지 않겠다. 전 뭐야?
<laughs> 기세가 좋구나. 최후에 어울리는 무대로 안내하지.
얘 뭐임? 쟤 간지나는데?
어? 여기는 어디죠?
아, 수라도 맞네. 수라도인가 보다.
갑자기 경기장이 바뀌었습니다. 경기장에 난입한 상대는 엔에이치에서 파문당한 강훈이라고 합니다.
가운?
브레이커는 강훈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곧바로 전투가 시작됩니다.
백스텝 뭐야?
재빠르게 공격을 피한 뒤 일격을 가합니다.
피해 증폭. 이거 뭐 시너지는 똑같네요, 인파랑.
브레이커의 공격에 강훈이 무장해제되고 말았군요.
우와, 나 어퍼컷 너무 멋있어.
계속해서 이어지는 브레이커의 공격. 아, 아니, 제 눈이 이상한 걸까요?
오, 뭐 막 몰아치는데? 와, 타격감 미쳤다.
브레이커가 여러 명으로 보였던 것 같은데요. 무서운 속도로 강훈을 압도하는 브레이커! 잔영을 만들어냅니다. 말씀드린 순간 강훈의 공격에 자신을 보호하고
호신투 뭐야 이거? X 뭐, 이거 뭐야 이거?
브레이커!
어?
부지를 불태우며
기본 공격을 섞어 써야 돼?
강우를 압도하는 가운데
우와, 뭐야 이거.
후의 일격이 강우를 깨졌.
이야, 각성기 개간지나는데.
A few moments later.
브레이커의 수많은 주먹이
와, 이거 진짜 개묵직하네. 아, 유리창 깨지는 거 봐. 아니, 때리니까 유리창이 깨지네. 이 스킬 너무 맛있는데 이거? 자, 이제 읽으면서 봅시다. 일단 권왕 파춘무 해가지고 권왕 십이식 낙화, 소모한 충격 에너지에 따라 피해량 상승. 충격 에너지를 소모할수록 피해량이 상승한대요. 지금 썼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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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아덴 스킬이거든요? 아, 내려찍기. 근데 보니까 권왕 십이식 낙화는 딱 한 번밖에 못 써. 한 번 아덴 킬 때마다. 이거 줄어드는 속도나 한 번 쓰니까 쿨 타임이 사십 초거든요? Bloodlust 같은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 일단 시너지는 피증이라서 똑같고, 그리고 좀 많이 독특했던 게 호신투기, 수라의 길 각인 전용 효과. 얘가 그 헤드 어택인 것 같아요. X키를 눌러 사용 가능하며 피격 이상의 면역 및 보호막 생성. 그리고 호신투기 사용 시 투기 흡수 디버프가 부여되며 투기 흡수 중에는 호신투기를 사용할 수 없으며 호신투기 적용 중 피격 시 호신투기 지속시간이 증가한다. 한 대 맞으면 시간 느나봐. 근데 일 회만 한대. 일 회. 이거 천귀신 거는 그냥 약간 시너지용인 것 같거든요. 그냥 이거는 콤보라기보다는 그냥 아덴 키고 시너지 넣고 딱 누르면서 그냥 C를 갈기면 갈길수록 더 많이 때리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야, 아니 이거 미쳤네 이거 진짜.
맹렬한 주먹이 강우를 압도하는
아니 근데 지금 이거만 봐도 타격감이 지리는데 가장 알피지 게임에서 중요한 타격감이 아직 화면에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영수증. 때릴 때마다 몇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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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 때리면 그냥 난 거짓말 치고 난 그 자리에서 거품 물고 쓰러질 거야. 아니 각성기도 너무 멋있어. 아니, 아, 나 씨, 진짜 잘 만들었네. 미쳤네. 아니 이게 로아가 이거 표현을 너무 잘한 게 그냥 이게 전기만 탕 하는 게 아니고 주변에 그 풍압, 풍압을 모아가지고 진짜 때리는 진짜 진심 일격을 담은 게 너무 느껴져요. 아니 맛있는 스킬들이 너무 많아요.
브레이커의 공격에 강훈이 무장.
좋아! 우와 씨. 어퍼컷 미쳤어 이거.
공격에 강훈이 무장해제되고
와, 쿨 타임 사십 초라고요? A 스킬인데 와, 쿨 타임 사십 초짜리야?
브레이커의
근데 아마 근데 저게 보석도 안 끼고 트포도 뭐 개판으로 찍지 않았을까? 만약 저거 다 하면 대충 한 이십 몇 초까지는 줄일 수 있을지도? 그리고 이거 제발 이거 제발 주력기로 썼으면 좋겠어.
주먹이
아 진짜 기 모을 때 전기가 찌리릭 모이거든요? 야! 와, 전기 모이는 것과 미쳤다. 이거 낭만 개 터지네. 연타하는 자세 자세 봐보라고요? 오? 그냥 때리는 게 아니네. 오! 어? 때리는 자세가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약간 이게 딱 처음에 one two 하고 슉 들어가가지고 약간 이렇게 때리거든요? 약간 자세히 보니까 약간 이렇게 때리는데? 딱 아덴 키고 딱 처음에 one two로 괜찮아. One two 착 하고 때리는 거. 딱 맞네 이거네. 처음에 흐아 하고 아! 약간 이거야. 근데 약간 절망편. 얘는 지금 보니까 도발이 일단 영상에 안 나왔거든요. One two 막 이러고 있는데 카멘 같은 경우에는 이제 backstep 슉 하고 여기 있는 거야. 나 혼자 여기서
못 맞췄지로.
만약에 여기는 안 나왔는데 혹시 트포로 딱 찍을 때 얘가 때리는 도중에 움직일 수 있어. 그래가지고 one two 하고 요렇게 때릴 수 있으면 개쌉 고트. 아 힘들어 씨. <laughs> 영상 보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아 근데 약간 근데 진짜 수라의 길 각인 이름 잘 지었어. 낭만이 장난 아니네. 저는 수라의 길 갑니다. 수라의 길 무조건 수라의 길 간다. 너무 낭만 개쩔어. 아 브레이커 너무 재밌겠다. 오 감사합니다. 일단 이백만 골드는 내일 주신다 하셨거든요. 빌려주신 분께서. 일단 수요일날 오픈하자마자 브레이커 쫙 달리겠습니다.